안녕하세요. 일본 IT 업계에 도전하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멘토 김동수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 멘토링 컨텐츠랑 질의응답을 통해서 제가 본 일본 IT 업계 그리고 일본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아무래도 여러분들 중에는 다른 실무자분들은, 다른 IT 업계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은 일본 IT 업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일본 생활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비일실스, 비전공자 일본 IT 실무자들의 스토리. 자, 그러면 멘토링 소개 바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젠 재팬에서 근무 중인 전북 순창에서 도쿄까지 상경한 도쿄살이 3년차 알렉스입니다.
원래 전공은 일본학 맞으시죠?
네, 일본학 전공이고,
근데 비전공자인데 어떻게 IT 업계에 뛰어들게 되셨을까요?
우선 IT를 쭉 좋아했어요.
음.
근데 뭐 프로그래밍 쪽은 아니고 사실 게임이라든지 하드웨어 쪽에 되게 관심이 많았었는데, 네, 중학교 한 2학년쯤인가?
아, 하드웨어.
그쯤에서 하고 있던 게임에 도움이 되는 툴을 조금 만들어 보고 싶어서 네이버 카페 같은 데 가입해서 무작정 그 비주얼 베이직 따라하기를 했었어요.
음. 어.
그렇게 만들었던 성취감이 남아있고, 네, 그때 기억을 못 잊어서 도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 IT 업계에, 그러니까 일본 IT 업계에 진출한 방법이 있을까요?
방법이라 일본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요.
음.
제가 일본학을 전공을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공을 조금이라도 살리고 싶어서 정하게 됐고요.
음. 음.
물론 일본은 잘 못해요, 아직도. <laughs>
자, 그러면 혹시 그 지금 다니고 계신 기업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유젠 재팬에 근무 중이고 한국계 기업이고 이제 주형 커머스라는 솔루션을 가지고 이커머스, 주로 쇼핑몰 같은 거를 제작하는 수탁 개발 위주로 하는 회사에 재직 중입니다.
아, 그럼 지금 일본에 와서부터 그 회사에 줄곧 이제 다니고 계신 거죠?
네, 입사 이후로 3년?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한국 기업을 선택하셨나요?
사실 한국 기업을 골라야지, 한국 기업을 골라야지 한 건 아니고요.
음, 음,
보수라든지 근무 여건이라든지 이런저런 거를 고려를 하고 고르고 나서 보니까 한국계 기업이었어요.
음. 아,
네, 딱히 한국 기업을 처음부터 가야겠다 하고 고른 건 아닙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한국계 기업의, 그러니까 일본에 있는 한국계 기업의 장단점이라고 하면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장점은 우선 여차하면 한국어로 질문할 수 있으니까 업무에 대한 적응이 빠르다는 점이고, 반대급부로 단점 같은 경우는 뭐 조금만 어려워도 한국어로 해결하려고 하고 하는 게 나올 수도 있다 보니까 일본에 대한 적응 자체는 오히려 더 늦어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음, 음, 아,
그래서 일부러 일본어를 좀 더 쓰려고 하고 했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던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아무래도 그쵸. 그 한국어를 하다 보면 일본어가 잘 안 늘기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일본어는 많이 쓰시나요, 기업에서?
그렇죠. 예. 일본어는 기본적으로 아무래도 한국계 기업이라 하더라도 일본인 직원들도 있고 팀장님이 일본인 팀장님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음, 음. 아, 아,
그리고 고객사랑 미팅 같은 경우도 제가 말할 일은 잘 없지만 참여해서 상황 파악이라든지 해서 좀 정리하고 하려면 기본적으로 듣고 말하고 정도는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음, 음.
내부 task 정리 같은 경우도 다 일본어로 돼 있고 메일도 다 일본어로 오기 때문에 모르면 고단하죠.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인 직원분들, 그러니까 일본인 개발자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인 개발자들과 한국인 개발자들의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네, 되게 커요.
오, 네.
한국인 개발자 같은 경우는 뭐든지 빨라요. 배우는 것도 빠르고 작업 속도도 빠르고 그 한국인 최적화 속도 있잖아요.
아, 그쵸.
근데 그만큼 놓치는 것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음,
작업 속도가 빨라지면 그만큼 이제 동작 확인이라든지 테스트에서 놓치는 게 생겨서 후작업이 늘어나고 그다음에 이제 배우는 게 빠르면 그만큼 시행착오가 적다 보니까 연륜에서 나오는 부분이 조금 미숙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도 그렇고.
아,
그런데 이제 일본인 개발자 같은 경우는 작업 속도는 확실히 평균적으로 느린 것 같아요.
음. 느리다.
네.
음,
근데 그게 단순히 손이 느리고 이런 게 아니라 워낙 꼼꼼히 하다 보니까 이제 완료까지 해서 반영하는 건 느려지는데 그만큼 제가 개발했을 때 예를 들어 동작 확인해서 3개의 버그가 나온다고 하면은 일본 개발자분들은 많아야 2개, 1개 거의 없거나 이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제 task 자체가 끝나는 속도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두 개. 음. 어, 그래요?
네.
오히려 좀 더 신중하고, 음, 음.
오히려 네, 초반에 꼼꼼하고 신중하고 하다 보니까 그 후처리 작업은 시간을 거의 안 들여서
그러면은, 조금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조금 여쭤보려고 해요.
네.
업무 강도.
아, 우선 업무 강도는 사실 기업마다 시기마다 너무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분야마다도 그렇고. 근데 기본적으로 IT 업계가 잔업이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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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릴리즈라든지 사이트를 오픈하고 오픈 직후의 안정화까지는 되게 바빠요.
음,
그때는 어떤 버그가 언제 터질지도 모르고 갑자기 이제 새벽에 서버가 transaction 양, 아니, 이제 통신량에 따라서 막 다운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안정화까지는 이제 미처 테스트 때 못 찾은 것들이라든지 시간이 걸리고 바쁜데 그 이외에는 사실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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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어찌됐든 개발자라는 거는 정해진 기간 안에 과제를 제출하는 과제 제출의 연속이잖아요.
음, 음. 어우, 맞죠.
네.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 시간에 맞춰가지고 빨리빨리 할 수 있으면은 해놓고 그냥 칼퇴근하는 거고, 못하면은 이제 또 야근을 해서 납기를 맞춰줘야 되는 거고.
음, 음, 음. 마지막으로 이제 현재 한국에서 일본 IT 취업을 준비 중인 그런 분들에게, 도전하고 계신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번 카메라 보시면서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는 이제 치팅 페이퍼를 <laughs> 준비한 게 있어서 짧게나마 잠깐 보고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제가 가장 불안했던 시기에 어머니께서 해주셨던 말씀인데요.
오, 예.
네. 실패해도 경험이고 삶의 향기가 되는 거고 잘 풀리면 즐겁게 살면 되는 건데 뭐가 걱정이니? 일단 해봐. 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돌아올 수도 있는 거고 그때 가서 다시 다른 걸 준비해도 그걸 어필해가지고 뭐 하나 더 남들과 다른 스타트 라인에서 시작할 수 있겠니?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도 일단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코로나 시기에 이제 선배들이 비자 때문에 못 넘어가고 그러다가 도중에 기업에서 아, 미안한데 이 정도 기다렸으면 더 못 기다리겠다. 예정 취소 나오고 해서 도중에 불안해서 어디 가서 잘 안 밝히는데 막 잠을 잘 못 이루고 가끔은 이제 자취방에서 혼자 울기도 했고 했던 시절도 있어요.
어,
근데 막상 그렇게 막 동상 떨어놓고 지금 와가지고 잘 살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아이고. 여러분 들었죠? 진짜 일단은 해보고, 그쵸?
맞아요.
언제 우리 사실은 길게 살 거잖아요. 우리 나이 그니까 뭐 어때요, 그쵸?
손해볼 거 없잖아요, 사실 한다고.
네.
맞아요. 뭐 어때요?
아, 제가 위안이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실무자들의 인터뷰 영상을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일본 IT 도전해볼 만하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한편으로는 일본 IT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망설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비전공자임에도 IT 분야를 도전을 했다. 그리고 또 내가 한번 해외 취업을 위해서 열심히 도전을 해봤다, 부딪혀봤다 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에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꼭 다음번에는 일본에서 만나뵈는 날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